아이고.
어,
아, 이건 내가 잘못했다.
죽었어, 저건. 힐.
어, 어, 나이스. 어?
아, 제발.
손 없, 손 안 맞.
제발, 똥!
<laughs>
오,
휴.
손 왜 이렇게 안 맞나 했네, 씨.
개꿀. 찍고 하자. 너, 너 육렙 찍고. 나 육렙 안 찍어도 되니까.
큰일 났.
나 육렙.
하나, 둘, 셋.
와, 이게 안 맞았다고?
아, 이게 안 맞다고?
나이스.
아까비?
아, 잠깐만, 서렌 치겠는데?
써야 돼.
나 쉴드는 있어.
아니, 아니. 기속 쉴드 스킬에. 스킬 자체에 쉴드가 있어요.
각이야, 각이야, 킬.
나 못 도와줘, 거기. 너무 멀어. 어, 야, 이거, 이건 도와줄 수 있지. 아, 아유. 어.
징그럽지.
까불면 혼난다 이거야.
아, 광철아, 음료수 그렇게 많이. 이만 새끼나 하죠.
갖다 버려! 야?
어, 어.
키나 이따가 욕먹을 때 도와줄 수 있나, 그럼?
어. 좋아, 좋아, 좋아. 나 탑 가야 돼, top 가야 돼.
이겼어.
아, 죽였어.
나 서렌 치겠다, 이거.
<laughs>
야, 이건 서렌 각이다.
예, 용 가보자, 한번. 다 뛰어와.
잠깐만.
빨리 가야 돼, 이거. 서렌 쳤어, 이제.
그러면은 밤이, 밤이 하나 사.
서렌 친 거야, 완전.
아, 이건 좀 멋있었어. <laughs>
여기 있네.
여기군.
오! 오!
야, 그건 너무 많은데?
어이, 빨라. 어이, 어이, 빨라. 어이, 너무 빨라.
깜짝이야, 나, 나 잘못 눌렀어, 잘못.
야, 이거, 이거 각이다, 이거!
나이스!
야, 이거 각이야, 이거! 이거 각이야, 이거!
브랜드 대박 났네?
나이스. 제드 곱살이. 아, 불치야.
뭐야, 아, 침묵. 야, 침묵, 이거, 씨!
하나 툭하자.
침묵!
왜?
침묵 없잖아, 사다리
침묵! 아, 침묵 있다고, 씨!
아,
침묵 완전 잠깐이지 않아?
그러니까 내 W가 풀려, 침묵에! 아, 씨!
안 풀리는
개고통이다.
아이고, 불쌍한 걸.
그럼 내가 널 살린 의미가? 물음표?
이속이 딸려서 못 먹었어.
안 돼! 안 돼! 씨발.
안 돼! 안 돼!
미드 터졌다.
아니, 소울 W 범위를 늘려주던가 뭘 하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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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씨발.
<laughs>
걔는 점멸 없으니까.
여기 뭐 온다.
어? 뭐 해보자고? 야, 내가 아무리 호구라도 너한테는 안 된다! 아!
오이, 처절해.
살렸다. 아니, 잡아줘야 돼, 이거.
못 잡는다, 이거?
아유, 씨.
뭐야, 억제기 못 깼는데? 깼다고?
못 잡을 수 있겠나?
아, 소리 못 잡아줬구나, 카사디.
그럴 수 있어?
지속딜인데 어떻게 잡아란 말이야! 한 방이 안 나와, 씨.